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시 준비 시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2탄 뱃살 빼기 100 11번부터 20번까지 하겠습니다. 시간은 30초, 그리고 휴식도 30초로 하겠습니다. 동작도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하실 수 있으리라 봅니다. 운동을 어려운 걸 하고 힘든 걸 했을 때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단순한 동작이라도 꾸준하게 꾸준하게 일정하게 하시면은 효과를 봅니다. 열심히 하셔가지고 원하는 몸매를 갖기 바랍니다. 물론 건강도 챙기시고요. 자, 그러면은 먼저 준비 운동을 간단하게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준비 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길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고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준비도 끝났고요. 가볍게. 자, 그럼 1번부터 바로 하겠습니다. 1번은 자, 먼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다리를 어깨 너비를 벌리시고요. 그 상태에서 뭔가를 큰 공을 안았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이 상태에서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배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요가원에 가면은 거의 하는 동작입니다. 이게 가볍게 이제 배 마사지를 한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네. 지금 이게 1번입니다.
1번 준비 시작. 가볍게 마사지 한다는 마음으로 배 마사지기라고 하셔도 돼요. 배 마사지기 먼저 이제 이렇게 좀 익숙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돼요. 됐습니다. 좀 쉬었다가 호흡 조절을 하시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동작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자, 한번 무릎 치고 발목 치고 무릎 치고 발목 치고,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실 때 이제 허리를 너무 이렇게 뒤로 제치면 허리가 부상을 당할 수 있거든요. 약간 말아서 골반을 말고 배를 약간 당겨서 하시면은 부상 염려를 없앨 수 있습니다. 자, 2세트요. 그 다음에 3세트는 이제 백 스텝 펀칭인데요. 자, 마찬가지 편하게 선 상태에서 왼발을 뒤로 빼면서 왼손 앞으로 뻗어주는 거예요. 오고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이렇게 자연스럽게 준비. 자, 3세트 시작. 하나, 배는 당겨주시고 항상 배는 당겨주셔야지 허리가 안 다쳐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조금씩 이제 익숙해지면은 허리를 약간 틀어서 정면이 아니고 약간 170도, 160도 정도 틀어가지고 정면도 운동되지만은 약간씩 시계 시간 그 바늘처럼 약간 옆으로 움직여가지고 하시면은 허리가 더 뒤틀려요. 허리를 더 뒤틀리기 때문에 그 근육에 자극을 더 많이 줍니다.
그 다음 이제 네 번째는 이제 펀칭하면서 knee up인데요. 자, 네 번째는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아, 잠깐. 하나, 둘, 세 번째 같이 무릎을 드는 거예요. 세 번째 무릎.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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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기 맞게, 체력에 맞게 하시면 돼요. 좀 심심하다 하면은 하나, 둘, 셋. 좀 속도 조절. 좀 막 자기 체격에 맞게, 체력에 맞게, 컨디션에 맞게 하시면 돼요. 이것도 이렇게 정면보다는 약간 틀어서. 그냥 허리 돌리기. 자, 팔을 양옆으로 벌린 상태에서 이 허리를 이렇게 벌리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리를 쭉 뺐다가 넓혔다가 쭉 뺐다가 넓혔다가 하면서 이렇게 약간 움직이면서 가동성 있게 하시면은 조금 더 자극이 많이 갑니다. 준비. 웨이스트 레이스. 자, 트위스트, 허리 웨이스트 트위스트. 자, 돌리면서. 네, 몇 번 하다 보면 이제 오죠. 느낌 오죠. 다리를 이제 이렇게 앞굽이 이제 런지를 하는 겁니다. 런지를 한 상태에서 이제 머리 뒤에다가 꽉 낍니다. 이 상태에서 쭉 내려갑니다. 팔굽을, 엘보를 무릎에 이렇게 터치를 한다는 느낌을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쪽도 원래 이게 한쪽만 이렇게 30초 해야 되는데 세트를 맞추냐고 일부러 이제 돌리는 거거든요. 세 번 터치. 하나, 둘, 셋. 바꿔서 하나, 무릎을 펴셔도 되고 안 펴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둘, 저절로 펴지게 돼 있죠. 셋. 반대쪽 하나, 둘, 셋. 또 돌아서 하나, 둘, 셋.
엘보 터치. 7세트는 1, 2 치고 그냥 앞차기. 하나, 1, 2, 둘, 하나, 둘, 셋. 세 번째 발 바꿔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차고 제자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어느 게 좋을까요? 그쵸? 두 번째를 할게요. 그냥 차고 바로 발 바꾸기. 준비, 준비. 딱 자세 잡고 하나, 둘 차고 발 바꾸고, 하나, 둘, 셋 발 바꾸고, 하나, 둘, 셋 놓고, 하나, 둘, 셋 모으고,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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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앉아서 타는 게 아니고 서서 타는 썰매가 있어요. 그죠? 서서 이렇게 이렇게 미는 썰매가 있어요. 이렇게. 네, 그런 식이죠. 그러니까 스키 선수들 이렇게 활강할 때 자세, 활강할 때 자세가 이런 자세죠. 근데 이제 우리는 손을 이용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손의 반동에 의해서 일어나면은 좀 이렇게 좀 무릎에 좀 무리가 좀 덜 가요. 시작. 팔에 의해서 이렇게 올라오면은 저절로 올라와. 그러면서 배에도 힘이 들어가고요. 자, 이제 아홉 번째 동작은요. 약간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한번 해보세요. 되는 데까지. 먼저 팔을 쭉 뻗고 다리 옆에 놓고 여기서 돌려서 훅을 때리고 다리 모아요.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네 번 했죠. 여기 오른팔, 오른다리 옆에 놓고 돌려주고 다시 제자리 오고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복잡하지만 그냥 힘드신 분들은 이제 요것만 이렇게 하셔도 돼요. 힘드신 분들은 <clears throat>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왼발, 오른발, 왼발. 이제 왼발. 하나, 둘, 셋. 오른발. 하나, 둘, 셋. 이제 오른발. 하나, 둘, 셋. 왼발. 하나, 둘, 셋. 왼발. 하나, 둘, 오른발. 하나, 둘, 셋. 오른발. 하나, 둘, 셋. 왼발. 하나, 둘, 셋, 넷. 팔 벌려뛰기 알죠? 다리 벌려뛰기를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야, 이건 좀 쉽죠? 준비. 약간 점프하는 동작이 있으니까는 이제 발목 조심하시고요. 준비. 10세트. 10세트 시작. 하나, 둘, 셋. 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또 이제 여기까지 하고 이제 마무리 하실 분들은 마무리 운동 하셔도 되고요. 네, 저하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3탄, 또 다음엔 또 3탄 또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침마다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거든요. 아침에. 그래서 시간 되시면 한번 이렇게 구경 한번 오세요. 오전 9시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동영상 찍느냐고 안 했는데 내일 또 아침에 9시에 또 이제 또 뱃살 빼기 또 이제 37번째 동작이겠죠. 37번째 동작을 또 이어갈 것이고요. 그리고 또 간단하게 같이 한 10분 정도, 15분 정도 같이 하시고 또 개인 또 운동 시간 가져도 될 겁니다. 그리고 아직 뭐 저기 정확한 건 아닌데 혹시 뭐 고민 상담도 같이 라이브 할 때 고민 상담도 해주니까 한번 고민 있으신 분들은 이제 또 이제 채창에다가 고민을 올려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또 제가 직업이 또 이제 심리 상담사이기 때문에 또 운동 처방사이면서 심리 상담사이기 때문에 좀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지 않나 해서 한번 해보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한번 고민 있으시면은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말씀해 보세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또 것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도 고생 많았습니다. 들어가세요.